오늘은 김장의 계절이 왔잖아요.
맞아요.
가장 만만한 깍두기를 한번 담가보려고 해요.
네. 네.
생각보다 쉽고 가성비 대비 결과물이 좋다. 무는 기관지에 좋대요.
음. 아.
그리고 소화가 잘 돼가지고 그러니까 무는 좋으니까 오래 두고 먹을 깍두기는 아니다.
아.
바로 해서 익으면 바짝 먹고 이제 끝나는 그런 류의 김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오늘도 무 하나로만 할 거예요.
음. 네. 아. 네.
엄마들이 김치했던 거를 자꾸 생각을 해보면 뭔가 풀 같은 걸 넣었어요.
음. 음.
찹쌀풀 같은 거.
맞아, 맞아.
얘들 이제 호박죽 쓰고 남은 건데 4스푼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이것만으로 충분해요. 무 하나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이렇게 물에 한번 씻어요.
어. 네. 네.
이거를 갈 거거든요.
어.
이게 귀찮다.
네.
그러면 찹쌀 가루를 사시면 되는 거고, 나는 그거를 더 이상 쓰지도 않을 건데 내가 찹쌀가루 왜 사냐?
아. 네.
그럼 밀가루 풀도 돼요.
어.
근데 난 밀가루도 <laughs> 집에 없다 그러면 쌀밥을 갈아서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
쌀밥을 갈아서 이렇게 걸쭉걸쭉하게 죽처럼 해가지고 그걸 넣는 분도 있어요.
아. 네.
밥알이 살아있는 깍두기라고 막 이렇게 나오는 것도 봤거든요.
아하. 아.
그거는 이제 풀이면 된다.
네네.
제가 이거를 이제 미리 해놨어요.
네. 음.
왜 해놨냐면 이걸 식힌 걸 써야 돼요.
아.
이런 식으로.
음음음.
보이죠?
네네. 방법이 얘를 불려서 갈아서
얘를 불려서 불리는 걸 1시간 믹서에 갈아서 냄비에 물하고 넣고 농도를 한 요 정도로.
죽 끓이듯이.
그렇죠?
네.
우리 애들 첫죽 할 때 쌀 미음 하잖아요.
네. 네.
그거예요.
아.
제일 먼저 할 거는 무 썰기예요.
네.
무를 깎아서. 무는 가을무, 겨울무가 맛있잖아요.
음.
시장에 가서 무를 사는데 어떤 아줌마가 이거 가을무죠?
네.
저장무 아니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그렇게 하시는 거는 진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
우리 언니 시어머니가 김치를 엄청 잘하시더군요.
네.
그 집에 깍두기가 끊인 적이 없어요. 손주 사랑이 너무 대단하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김치를 해주셨는데 내가 언니한테도 물어봤거든.
어. 네. 음. 네.
그 깍두기 어땠냐고.
음. 음.
그랬더니 국물을 많이 해가지고 최대한 고춧가루가 다 국물에서 떨어지게.
네. 아. 고춧가루가 붙어 있으면 맵다고 또 그거 다 때리는 애들이 있거든.
맞아요. 맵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깍두기를 해서 주셨대요.
국물이 포인트구나, 거기는.
네네. 그래서 저도 마지막에 할 때 무를 넣을 예정이에요.
네. 어.
네. 제가 진짜 정보 수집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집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블로그도 약간씩 달라요.
어.
뭐 어느 집은 뭐 설탕을 아예 안 넣기 위해 요구르트 넣는다 뭐 이런 집도 있고, 뭐 어느 집은 까닥까닥 진짜 별로 들어가지도 않게 하는 집이 있는데, 우리 언니랑 통화한 결과로는 집마다 다 방법을 <laughs> 다르지만 담가놓고 보면은 다 똑같대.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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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이.
어.
깍두기 맛인 거야.
배추김치는 다 다르잖아요.
맞아요. 근데 깍두기는 사실 거기서 거기라는 얘기죠.
아.
우리는 유아 깍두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포인트는 최대한 안 맵지만 감칠맛이 있는 아이들이 이제 김치에 적응하기 위한, 애들은 이렇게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어. 네. 맞아.
어린이집에서도 왜 깍두기 반찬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 메뉴표 그 식당 관리 센터에서 나오는데 하루 걸러 하루에 있어요.
네. 아.
가성비가 김장 하려면 돈 진짜 많이 들잖아요.
맞아.
배추가 요즘에 배추가 얼마인 줄 알아요? 7,000원에 한 포기, 한 포기에.
<gasps>
말도 안 되는 그 가격인데 무는 비싸봤자 내가 진짜 제일 비쌀 때 3,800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
음. 맞아. 어.
들이 김치를 <laughs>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어. 네. 음.
사실은 자기의 그 자존감 뿜뿜이거든. 나는 이런 것도 먹었잖아.
음.
매운 것도.
어.
많이 먹지도 않아. 한두 조각?
어.
양념을 만들기 전에 밑간을 할 거예요. 밑간은 두 가지로 해요.
음. 네.
소금과 설탕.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유기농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이거 슈퍼에 갔었거든요.
아. 네.
원래는 자일리톨 설탕을 살라 그랬어요. 근데 자일리톨 함량이 10%도 안 돼.
어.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유기농 황설탕을 사는 게 어떨까 해서 이걸 샀는데 설탕은 사실은 뭐 그냥 자기 선택.
<laughs> 네. 어. 네.
무 하나에 설탕 큰 밥숟가락으로 2번.
음. 어.
이거 안 넣으시는 분도 계세요. 설탕 쓰기 싫다고. 근데 나는 일단 기본 단맛이 들어가 애들이 먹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리고 저는 굵은 소금을 되게 좋아해요. 두 개는 꼭 굵은 소금을 쓰면 확실히 시원한 맛이 더 하거든요. 김치 할 때도 또 2개.
음. 네. 음.
그래서 이걸 이제 버무리는 거예요.
네.
서걱서걱 하죠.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무가 작아요. 뭐 전 무가 커요. 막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인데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러니까 설탕을 조금 덜 넣느냐 뭐 이런 차이니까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물이 자박자박하게 생겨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한 30분 놓는다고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양념을 만들면 대충 맛이 들어요.
어. 네. 네. 어.
일단은 놓습니다.
네.
지금 이제 양념을 만들 건데 최대한 그 국물에 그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갈아 넣을 거예요.
네. 네. 어.
그 양파 1개, 사과 1개, 파프리카 반 개예요.
네. 예.
제가 처음엔 파프리카 없이 해봤거든요.
어. 네.
근데 파프리카 대신에 당근을 갈아 넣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간빛을 더하기 위해서.
음.
물론 파프리카 단맛도 있지만 좀 더 빨갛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아하.
파프리카를 안 넣고 고춧가루를 덜 넣으니까 헐멀 검색해봤더니 파프리카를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파프리카를 반 개 정도.
음음음. 네.
얘가 갈아 놓으면 작은 고춧가루 같은 느낌이 나요.
그러네요. 그렇겠다.
그리고 사과는 껍질을 벗겨서 1개.
음.
우리 엄마는 물김치를 할 때도 사과를 넣어요.
사과 넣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음.
이유는 늘 모르겠어. 사실 찹쌀풀도 이유를 잘 모르겠거든.
음.
<laughs> 안 넣는 사람도 있거든.
어.
그거를 물어봐서 나한테 답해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그냥 넣었다.
아. 어.
옛날부터 그냥 넣었다.
어.
사과가 요즘에 철이잖아요.
네.
저는 그거 있잖아요. 낙과 떨어진 거.
음.
특히나 김치 담글 때는 냉장고에 미처 걔가 거기 있는지 몰랐는데 발견했을 때 이미 쭈그러지는 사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아.
<laughs> 그걸 써도 돼요. 어차피 갈 거여서.
어. 어.
이렇게 해서 넣었잖아요.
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다들 두려워하는 드디어 맛을 내는 이제 그 과정을 할 건데, 고춧가루 얼마나 넣을까 고민 되게 많이 하시죠.
네. 네. 음. 네. 네.
티스푼으로 하나 넣는 사람도 있어요. 블로그를 보니까 그건 완전 유아를 위한.
오. 네.
하나, 둘이 평균적으로 제일 많아요.
음.
그러나 저는 한이도 서연이도 웬만한 매운맛에는 길들여졌기 때문에 셋을 넣습니다.
어. 네. 네. 어.
자기 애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다.
네.
하나 반.
어.
얼마큼 먹는다. 평균 2개.
어.
무 하나에 들어가는 양이에요.
아까 내가 먹어봤었을 때 전혀 안 맵던데?
그러니까 나 그 3개 넣은 거거든요.
음.
그리고 저는 아이들도 마늘을 먹어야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거 티스푼으로 하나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해본 결과 그렇게 마늘 맛이 많지 않아요.
네. 네. 음. 네. 네.
이것도 하나 가득.
어. 네. 네.
내가 사랑하는 매실.
네.
이것도 한 두 분. 액젓. 까나리가 없고 집에 멸치가 있어서 멸치를 썼어요. 그런데 크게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이거는 하나. 그럼 끝이에요. 더 단맛을 주고 싶다.
네.
그러면 설탕을 조금 더 넣어도 되는 거예요.
네.
물을 소금에 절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짠맛은 제가 보니까 충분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네.
그렇게 3만원, 4만원짜리 믹서기를 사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나는 이 무거운 도깨비 방망이를 이게 다 튀어가면서 아우 짜증이 나가지고 이것도 이게 이렇게 막 세네 스푼 이거 갈리지도 않아요.
<laughs> 아직도. 어. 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렇게 많이 쓸 수밖에 없어. 아무튼 이거를 하나, 전 둘, 세 번을 넣었어요.
<laughs> 어. 네.
가는 거예요.
어.
안 갈리잖아요.
네.
물을 안 넣으시는 물이 있거든요.
네.
저는 어차피 국물을 많이 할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믹스 한 컵, 한 3분의 2 요만한 컵으로.
음. 네. 어.
이게 뚜껑이 있는 거는 그냥 왕왕 하면 되는데 얘는 내가 막 튈까봐 막 겁이 나가지고 어쨌든 얘를
음. 아. 네.
이렇게 갈아줘요.
네. 뚜껑이 있는 믹서기로 하나 사주고 싶어졌어. <laughs> 아, 이게 가는데 꽤 걸리네.
아 정말 짜증나가지고 이거 사야 되는데 이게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아닌가 봐요. 고춧가루도 고춧가루긴 한데 파프리카가 이렇게 빨간색을 더
네. 이게 다 파프리카였어. 애들이 파프리카도 자연스럽게 먹고 좋네요.
끝이에요. 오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이렇게 됐어요.
네.
이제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 군데 찾아보니까 어떤 분은 이걸 버리기만 한다.
네. 음.
또 어떤 분은 이걸 한번 또 씻는다.
음.
뭐 이런 분이 있는데 이 물이 무에서 나온 물이잖아요.
네. 네.
좋은 물이기 때문에 굳이 씻지는 말고 짠기 때문에 씻는 거거든요.
뭐 씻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네.
소금을 넣어서.
아.
그러니까 요거를 살짝 버려주기만 하면 돼요.
네.
아, 무가 다 <laughs> 나올 것 같아. 내가 깍두기 다를 때 이거에다 안 했거든. 궁중팬에다 했어.
아.
<laughs> 아, 요즘 물건을 최대한 안 사려고 그래요.
아.
왜냐면 다 쓰레기잖아요.
네.
내가 얼마 전에 무슨 쓰레기 영상 봤는데 너무 충격적이어서 이러고 재활용하려면 버릴 데도 없어.
맞아. 아. 맞아.
그러니까 최대한 이게 닳고 닳을 때가 나 할머니 때까지는 그냥 쓰려고. 어쨌든 그런데 이거 부어야지.
아유. 네. 네.
이게 끝이야. 버무리면 끝.
얼음 깍두기는 여기다가 고춧가루만 좀 더 넣으면은 고춧가루랑 새우젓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어, 네.
한번 먹어볼까요? 어때요?
저 맛있는데?
아삭아삭. 지금 먹었는데 조금 싱겁다.
음, 음,
그럼 아까 그 물을 안 버렸어도 돼요.
어,
나는 딱 좋거든요. 그리고 이런 대야가 없는 분들은 보일을 사셔도 되지만 앞으로 내가 할머니 돼서 사실 김치를 안 담그라는 법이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 정도 크기를 사셔서 중간에 또 버리고 새 거 사지 마시고 주구장창 사세요.
네, 네, 어,
이렇게 팔뚝 하나만큼에서 <laughs> 하루 정도는 냉장고 밖에다 내놓으셨다가 익은 깍두기의 냄새가 올라온다.
네, 어,
그럼 먹어보시고 맛이 들면 냉장고에 넣으시고 끝!
네, 음. <laughs>